네, 안녕하세요. 전투태제입니다. 오늘은 세 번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작업실 가져와서 <clears throat> 사포질을 준비하고 있고요. 사포, 요거는 블록 사포 다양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요거는 3M 스펀지 사포. 예. 이렇게 부드럽고요. 거친 거 있고 또 좀 고운 거 있고 아주 고운 것도 있는데 저는 주로 좀 거친 것들을 사용합니다. 3M 스펀지 사포. 요건 이제 스틱 사포고요. 요것도 이제 거친 것부터 이제 고운 것까지 다 있는데 저는 주로 이제 거친 걸로 사용하고 있고요. 요거는 아까 그 사포 블록 사포 그거를 반을 잘랐는데 다양하게 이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사포질을 하고 있고요. 이게 지금 먼지가 많이 날려요. 먼지가 많이 날리기 때문에 저같이 이렇게 스프레이 부스가 꼭 필요합니다. 포커스를 고정을 해놓고 해놔야 되겠네요. 8배속으로 지금 돌리고 있고요. 사포질하는 모습이 중요하진 않으니까 돌리고 있습니다. 중간중간에 또 이제 칼질로 해가지고 조각을 해야 되고, 사포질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다시 또 손을 보고 또 사포질하고 또 다시 또 손 보고 또 사포질하고 그렇게 지금처럼 작은 줄로도 또 작업을 하고요. 계속 해야 됩니다. 이 작업이 조형보다 오히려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처음부터 이제 조형을 좀 완벽하게 하면 훨씬 더 좋지만 그게 이제 쉬운 일은 아니니까 이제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단계를 올려나가는 방식으로 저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저 먼지를 빨아들이는 저 이제 후황이라고 하는데 스프레이 부스가 없으면은 좀 작업이 힘듭니다. 물 사포질로 하면은 표면을 잡을 수가 없거든요. 다 똑같이 깎여 나가기 때문에 좀 평탄화 작업을 하는 데는 마른 사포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 스프레이 부스가 되게 꼭 필요해요. 저는 직접 만들어서 썼고, 만들어서 쓰는 게 성능도 더 좋고 가격도 훨씬 싸고, 저는 한 6만원 정도? 6만원, 5만원 정도 들은 것 같아요. 5만원 안 들었나? 예. 해가지고 소형으로 만들었습니다. 전엔 집에서 쓰다가 이제 작업실로 옮겨가지고 사용하고 있고요.
실제로 사포질은 꽤나 오랫동안 하고 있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사포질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. 다음에는 이제 나머지 다음 단계 좀 건너뛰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